어? 뭐야, 이거 사라진다고.
띠디디디디.
잠깐만, 이거 사라진다고 했는데. 잠깐만, 철문으로 하자. 아니다, 이 문. 이 문으로 할까? 어느 문으로 할까? 어. 아니, 아니.
웅크리개를 계속 꽉 누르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펴져. 꽉 눌러야 안 펴져.
어, 뭐야. 이러니까 완전, 이러니까 완전 이상한 집 같잖아. 이 문은 어떨까?
그래, 그 문이 좋다.
역시,
초콜릿 모양 같아.
초콜릿 먹, 초콜릿 먹, 초콜릿 먹자.
알았어, 꺼낼게.
음, 난 포, 코를 풀어야겠어. 어, 왜 안 풀어져? 왜 안 풀어져? 왜 안 풀어져?
나 찍는단 말이야. 아,
으아!
티비나 보자고. 오늘은 뭐 하려나?
내가 철 꺼낼게, 철.
왜?
그게 리모컨이야. 이.
어, 그랬어요.
따다다다다.
근데 이렇게 뭐야, 뭐야, 이렇게 뭔 소리지? 어, 아, 어, 삐삐삐 뻥.
이건 화면이 너무 작아.
아, 하지마. 어, 이거 이거.
이건
아름다운 크리퍼 사진 한번 받아보세요. 일공일팔팔 오 오육칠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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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채널 바꿔.
아니야, 바보. 아니, 건수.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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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번호는 바보라고 치시면 됩니다.
친구, 이제 가자.
아니야, 아니야.
잠깐 나가 있을게. 집에 물건이 많던데.
여기, 여기 전화기에다, 여기 전화기에다가, 여기 전화기에다가 번호를 바보라고 치면, 어, 어, 크리퍼 사진을 준다고 했는데,
전화, 전화를 걸어야지.
전화기가 어디 있는데?
걸었어. 봐봐, 내 덱, 여기, 여기 봐봐. 전화, 바보. 나 꽂혔어. 띠디디디, 띠디디디.
전화할게. 내가,
아, 내가 전화했어.
내가 받는다고 하자. 말해. 있습니다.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 이게 뭐야?
<laughs> 해골 토스트.
제대로 주세요. 아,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이게 뭡니까? 아무거나 막 섞어서 가지고 뭐 어떡합니까? 여기, 여기에 달아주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아니, 이게 뭡니까? 어, 이건 이거다. 드디어 사진을 똑바로 주셨군요.
오. 대체 몇 장을 주신 거야?
이봐, 친구가 컸어. 건물을 닦아줘.
친구 방이네. 일단 닦아줄게.
드렁 드렁 드렁.
어서 일어나. <laughs> 건물 닦아줄게. 디디디디 됐다.
자, 잠깐만. 스킨 바꿀게.
으아. 풀어줄게. 칙칙칙 풀었어.
음...
자자.
잠깐. 쭉쭉쭉쭉쭉쭉쭉. 어? 어, 뭐지? 어, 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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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렁.
왜? 들어.
어,
안 그래도 브금을 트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미안.
뭘 부신 거지? 뭘 부셨습니까?
몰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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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잠깐만, 나한테 브금이 나, 어, 잠깐, 내가 왜 끈 거야? 잠깐만, 나 나갔다 좀 들어왔어. 나 그거 있는데. 응, 응, 잠깐, 내가,
이 소리 뚠뚠뚠뚠뚠뚠뚠 이거.
내가 틀게요.
난 없거든. 아, 지금 하지마. 임금님. 가자.
어, 잠깐, 이 버그는 뭐지? 화면이 깨지는 버그, 이거 뭐지?
가자.
가자!
소리 크게 해봐 좀.
와, 이게 뭐야? 누가 내, 누가 내 얼굴에 먹칠을 해놨어. 안 보이잖아. 화면이 깨졌어.
왜요?
<laughs> 이거, 이 녀석이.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참, 내 눈에 잉크가 묻었어. 아, 내 눈에 잉크가 묻었어. 살려줘.
<laughs> 가자!
아, 어, 잉크가, 아직 잉크가 있잖아. 아, 살려줘.
가자고!
뭐함? 뭐함?
나 지하 일 층 갈 거야.
와, 화면이 깨지고 있다. 가 아니라.
여긴 지하 일 층이야.
지하 일 층도 있었어?
아니, 없네.
지하 일 층을 만들까? 이게 지하 일 층인데? 아니네.
이 층이야.
아니, 여기, 나 일 층인데?
이제 밖에 건축을 하러 가자.
야! 우와! 아, 이게 뭐지? 으아! 아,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야? 어, 혹시 포션 효과 때문인가?
<laughs>
아깝지만 이것들을 뺄 수밖에 없다. 냠냠. 냠. 어, 잠깐. 이게 아닌데? 이건데.
먹을 수 없잖아.
아!
우리 사진 찍자. <laughs> 잠깐만.
아! 우유, 우유, 우유는 맛있어. 우유, 우유, 우유는 맛있어. 우유, 우유. 맛있는 우유, 우, 우유, 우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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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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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어, 잠깐 멈춰, 멈춰. 이러고 있어. 나처럼 이러고 있어. 사진을 찍읍시다. 어, 웅크리기 한 상태로 계속 있어.
잠깐만, 이 풀을 부셔야겠어. 아니, 이게 아닌데? 아, 이, 이 풀이 아니잖아.
<laughs> 어, 나 사진 다 찍었는데.
안 돼!
난 갈게.
화면이 깨졌어요.
잠깐만요. 난 여기.
지금이 밤이었던가? 아, 아니네. 왜 화면이, 어, 빌딩이다!
보트 대여하자.
여기.
보트 대여하자.
어, 제 마크가 이상해요.
좀 죽여주세요.
으악!
야. 아니, 씨.
이제 화면이 안 깨지는군요.
야, 못 들어가잖아.
왜?
형아가 자꾸 나가니까.
아까는 화면이 깨져서 그렇지. 어, 이제 안 깨지는군요.
됐다.
난 이, 난 이 색깔이 좋더라.
잠깐만, 나도 그 색깔 좋은데.
슈.
나 검은 색깔. 형아가 검은색 하고 가.
잠깐만.
그는 여행을 떠났다.
야! 난 보트 탈 줄 잘 모른다고. 야, 난 보트 탈 줄 잘 모른다고. 으아, 끼퍽.
<laughs> 그는 여행 떠났다. 다음에.